이거 레드향이라고 지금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되게 좋습니다. 당도는 됐고 저희들도 시식을 해보고 소비자분들한테 선택을 해서 드리는 거고, 이 딸기 같은 경우는 산지에서 제가 직접 배송을 해서 그날 그날 산지 판매를 지금 하고 있고, 참외 같은 경우는 제가 싱싱한 거, 최대한 싱싱한 거를 가져다가 지금 판매를 하고 금액전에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청주시의 율량동에 살고 있는 강성기라고 합니다. 아, 저는 추억은 모든 게 이런 거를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판매를 하고 재밌게 즐거운 생각을 하고 삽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뭔 일을 하든 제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저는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과거에는 제가 가구 일을 좀 하다가 이제 가구 일에 힘이 좀 붙여서 제가 직업을 좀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 판매를 한번 해보면은 괜찮겠다는 생각에 제가 지금 시작을 했는데, 실상은 어려움이 되게 많고 어려움도 많고 힘이 들고 그런 상황이고, 그러나 제가 선택한 일이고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고, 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산지보다는 실상적으로 최상이에요. 실상적으로는 최상으로 하는 거고, 이 마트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신선도는 저희들이 더 좋거든요. 실상 근데 소비자분들은 그 신선도를 우리들이 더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들은 하루 판매하고 나면은 그 다음날 판매를 못 하는 겁니다. 그런데 마트 같은 경우나 이런 데 이제 대형업소나 이런 데는 솔직히 일주일 되고 뭐 삼 일 되고 사 일 되고 저장 창고에다 보관을 했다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 판매가 이루어지지만은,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그런 판매가 힘듭니다. 마트보다는 또 비싸게 판매를 못 하는 거고, 금액전에서는 이 저희들이 판매가 마트보다 비싸다면 소비자분들이 안 사죠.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마트보다 더 저렴하고 싱싱한 거를 도달을 하기 때문에 자신감 있고 그런 자부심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자녀들한테는 아버지가 이렇게 살았다는 거를 보람 있고 행복하게 살았다는 걸, 어, 나쁘지 않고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게 저는 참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버지처럼은 살지는 못할 망정 모든 일에 자신감과 그 자기가 하던 일에 행복과 모든 거를 표현하면서 살면은 참 좋겠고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